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점심 드셨어요? 생방을 틀려다가 그냥 언박싱으로 해볼게요. 아니, 실장님한테 빗자루 줘봐라. 아, 저 있네 이래놓고는 안 쓸고 그냥 시작했습니다.
너무 어이가 없네.
어?
너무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실장님이 어이가 없네. 네, 또 어저께 미야코 얘기를 하다가요, 여러분. 네, 여러분. 요거가 미소라는 아이예요. 미소. 예. 자, 이거 어떠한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다고 이렇게 하다가, 그래서 약간 미향은 있어요, 여러분. 향을 잘 맡으시는 분들은. 요게 이제 조금 더 크긴 커요. 미소, 미야코, 버튼탑, 버튼탑 도쿄. 끝나갈 때 시간이 되면 한 번 더 요거를 해 보이겠습니다. 미야코가 어저께 10개가 나갔고요. 아침에 저거 주문을 해서 가니까 마침 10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5개 나가고 지금 5개 남았어요. 그래서 미야코는 조금 더 작고 향이 없고, 예. 이렇게 물론 이 아이도 크면 더 커요, 여러분. 이거보다는 더 커요. 근데 이제 이게 다르죠, 모양새나 생김이. 예. 그래서 오다가 한 언니만 <laughs> 이쁘다고 또 현장에서 판매를 하고요. 네. 요거는 <laughs> 요거가 지금 전에 썼던 거기에다가 이렇게 써서 붙여서, 네. 네, 생산자 이름이 있어서요. 그 이름을 떼고 여러분들께. 요거는 여러분들 많이 보셨지 않아요? 카틀레야 엔젤키스예요. 네. 그러니까 엔젤키스인데 그거가 조금 더 벌브나 이런 게 좀 다르지요, 여러분. 네. 그래서 요거는 뭐 작은 거부터 둘, 넷, 여섯, 여덟 벌브인데 요거는 요렇게 깐닥거리면 그거 하니까 일단 제가 자를게요. 요런 거는 저는 잘라요. 네. 요거는 3만원이에요. 근데 요거는 제가 벌브가 조금 작아요. 꽃이 피었어요. 네네네. 요거는 둘, 넷, 여섯, 일곱 벌브예요. 근데 벌브가 조금 커요. 네, 요거는 4만원이고요. 엔젤키스가 꽃은 이렇게 피고요. 꽃송이가 2개 달려 있고요. 요거는 3만원, 요거는 4만원. 네.
요거도 4만원. 근데 이제 요거는 꽃대가 여기 한 개 한 개 두 개 붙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요거도 4만원. 진행 벌브가 이제 요건 두 군데예요. 대부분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요것도 4만원. 네. 요거도 지금 진행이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요것도 4만원 그래요. 네. 요거는 5만원이요. 요거는 5만원이요. 네. 요거도 5만원이요. 요거는 둘, 넷, 여섯, 여덟, 10벌브는 넘어요. 작은 데까지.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막 넘어질까봐 혼자 막 헤매고 있어요. 네, 요거 5만원짜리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꽃송이가 세 군데예요. 진행 벌브가 세 군데라는 거. 일단은 꽃 이름 엔젤 키스라는 아이예요. 요거는 5만원이요. 그러니까 5만원짜리가 두 개가 있고요. 네. 요거는 지금 현재 꽃이 요렇게 한 송이가 있는데요, 여러분. 요거서 이제 꽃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 그러니까 진행 벌브가 세 군데이고 벌브가 10개 정도 된다. 이러면 5만원이고요. 네. 요거 엔젤키스 저는 미래화의 단지 다니는데 엔젤키스는 처음 봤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도 뭐 작은 것까지 둘, 넷, 여섯, 여덟 벌브인데 요거는 그래도 벌브가 작아서 3만원이고요. 네. 요거는 4만원이요. 벌브가 크고 진행 벌브가 두 군데네요. 네. 자, 요거도 벌브들이 또랑또랑해서 4만원이요. 예. 그러니까 조금 벌브가 크고 앞에 이제 나오는 아이를 분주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 그래서 요거도, 예, 4만원이요. 예. 요거는 5만원이요. 5만원짜리가 3개, 4만원짜리가, 예, 3개, 3만원짜리가 하나 그렇습니다. 엔젤키스는 보라돌이에요. 예. 그리고 미야코는 지금 5개 남아 있어요. 예. 요거는 조금 작고 그 벌브가 하나인데, 아니 꽃송이가 한 송인데요. 벌브가 조금 더 크고요. 여기서 진행, 여기에서 꽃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엔젤키스는 꽃이, 저는 엔젤키스를 조금 작은 걸 사다가 키우다가, 네, 제가 그거를 했어요. 실패를 봤어요. 퍼시픽 블루하고는 여러분 또 달라요. 예. 요건 제가 할까 봅니다. 오, 제법 좋은데요. 요거 봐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세, 넷, 이런 작은 것까지 15벌브 정도 되는데요. 지금 꽃이 한참 피기 시작해서 엔젤키스가 전 너무 이뻤었어요. 그래서 이걸 키우다가 제가, 예, 실패를 본 아이입니다. 이런 세력에 의해서 꽃의 칼라나 꽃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요 정도는 다음에 필 때 참 좋을 것 같아요. 5만원짜리 3개, 4만원짜리 3개. 네.
그 다음에 저거 3만원짜리 한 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벌브는 많은데 3만원짜리가 디벌브가 많아요. 그 다음에 요건 미야코는 그냥 미야코가 아니고요. 미소예요. 미소. 요거는 제가 하나 비교할 겸 촬영할 때 쓰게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굳이 향이 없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가 향이 미소도 미약하게 <laughs> 향이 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석곡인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전에 요거를 가지고 와가지고요. 네. 요런 거 이제 요거는 벌브가 조금 요 정도 사이즈는 15,000원이고요. 네. 15,000원이고요. 걔 중에 이 아이가 핑크핑크하니, 그러니까 석곡 이제 시생하거나 이러고 나면 무지들이 많이 남아요. 그러고 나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핑키핑키 하면서 요 아이가, 예, 요 아이는 20,000원이요. 요 아이. 그래서 지금 무이가 없어가지고요. 네. 요거는 15,000원이요. 컬러가 다르면서 향이 되게, 요거도 이렇고요. 향은 정말 좋아요, 여러분. 요런 거는 향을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요거도 지금, 예. 석곡인데 그래도 이 아이들은 꽃이 작으면서 아, 석곡 맞네, 모닐리폼이네 라는, 예, 형태를 띠고 있어요. 향은요, 요것도 20,000원이요. 예. 요거는 15,000원이요. 예. 그리고 20,000원, 20,000원, 예. 15,000원 이렇습니다. 요거는 15,000원 이렇습니다. 예. 이게 지금 또 봄 신화가 이렇게 벌써 나와 있고, 요거는 이제 좀 휘었네요, 여기에서. 그래서 또 봄 신화가 여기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여기. 예. 오늘 이렇게 해서 가지고 왔고요. 예. 그 다음에 미야코는 5개 남아있고요. 호접은 1개 남아있어요. 저거 얼룩달록 호접요. 비바체는 2개 있어요. 미래에 가니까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나가는 정도권만 이제 주문하는 것만 몇 개만 가져오려고 해요. 그 다음에 황금호접 스프라이트는, 예, 하나 있어요. 그래서 비바체 2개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여기는요, 예, 여기도 농원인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브라사볼라 쿠쿠라타 원종, 브라사볼라 원종 쿠쿠라타라고 하나 있어서 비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마침 4개가 있더라고요. 저 다 주세요 이러니까 2개 주시더라고요. 예. 브라사볼라 쿠쿠라타, 브라사볼라의 원종이에요. 꽃이 브라사볼라 쿠쿠라타 쳐보시면은 제 거기에 나올 거예요. 예.
이게 뭐지? 여기 가격표가 있었나? 이렇게 붙어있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하수형으로 해서 꽃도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서 굉장히 브라사볼라계 하수형, 네, 브라사볼라 쿠쿠라타 두 개 있습니다. 네, 브라사볼라 쿠쿠라타 두 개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원종 브라사볼라입니다. 네. 요거 두 개 있어요. 두 개 10만원이요. 그리고 요거는 판매를 해야 되나 싶어서 이제 가지고 오긴 하는데, 예. 요거는 덴드로비움 핀브리아텀이라고요. 예. 핀레이아눔, 핀브리아텀이 아니고 핀레이아눔, 핀레이아. <laughs> 요게 지금 일단 세 개가 있어요. 예. 요거, 예. 핀레이아텀? 핀브리아텀이 아니고. 요거는 15만원이고요. 네, 저거는 요거는 또 이뻐서 가지고 왔어요. 라웨시요, 여러분. 그 미야케이보다는 조금 꽃이 큰 거, 다 져가는데 그나마 가져오면서 부러져서 요게 또 신화가 나오니까 이쁜 거예요. 그래서 네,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이 아이는 예, 라웨시, 덴드로비움 라웨시. 그냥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 요거 꽃은 지금 떨어질 거예요. 요렇게 꽃이 핀다는 거. 미야케이보다 조금 더 크다는 거. 라웨시. 요거는 5만원이요. 한번 가져가시고 싶으시면, 네. 그리고 지금 요거를 가지고 왔는데요. 예. 요게 지금 막 옆에서 벌어져서, 예. 요런 게 저기도 있다가 보니까 조금 이게 교배도 많이 있고 이렇다가 보니까, 네. 이걸 어떻게 설명하기가, 예, 잠깐만요. 요게 지금 5개가 있어요. 네. 요거 5개가 있어요. 네. 여러분, 요게 포스트 다운멜이라고요. 예. 전에 요거 제가 여러분들에게 5만원 나눔 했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초기 하나가 더 나왔어요. 네, 나 이거는 그대로 5만원 해요. 예, 5만원 할게요. 근데 잠깐만요. 요거 하나만, 지주 하나만, 들고 왔으니까 지주 하나만 잡아볼게요. 지주를. 예.
예, 잠깐, 잠깐, 이래 놓으면 불러져서요. 예. 이게 집게핀이 좀 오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5만원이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부작이 되어서 여러분 한번 보시겠어요? 네. 벌브가 둘, 넷, 다섯 개나 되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예, 꽃들이 지금 여기에서 먼저 벌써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네, 요거는, 네, 부작이고요. 이게 7만원이에요, 여러분. 요거는 7만원이고요. 네. 요거도 벌브가 조금 작아서 그렇지 요렇게 잡아주어야 될 듯 합니다. 요거도 7만원이고요. 이게 부작 7만원짜리가 잠깐만요. 요렇게 해서 너무 밑으로 휘어서 이렇게 한번 잡아줄게요. 예. 부작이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 아이는 벌브가 작지만은 지금 심하니까요. 둘, 넷, 여섯 개고요. 요거는 이제 다섯 벌브인데요. 이렇게 커요. 그러면 흔들거릴 때 요걸 좀 잡아주면 좋지요. 네네네. 그러니까 요거도 다섯 벌브예요. 요거도, 예. 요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요. 예. 요렇게 요한테 요렇게 숨겨서 이렇게 해볼게요. 다 꽃대거든요. 예. 요것도 5만원이요. 너무 이뻐요. 제가 참 좋아하는 종류 하나인데요. 요거는요, 둘, 넷, 여섯, 여덟 벌브에 작은 건까지 신하니까요. 둘, 넷, 여섯, 여덟 벌브인데요. 네, 요 아이는요, 8만원이요. 다섯 벌브는 7만원이고요. 여섯 벌브는 8만원이에요. 네. 요거는 둘, 넷, 여섯 벌브인데요. 벌브가 되게 상태가 좋아서 요거는 8만원이요. 그러니까 가져가실 때 먼저 이제 선착순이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먼저 가져가시는 분들이 너무 형평성을 조금 두고 싶어서, 예. 제가, 예. 그러니까 7만원짜리가 3개고요. 예. 8만원짜리가 둘, 넷, 여섯 개, 8만원짜리가 3개고요. 네, 이제 요 아이가 고르게 다 컸는데 요 아이 이렇게 벌브들이 약간 힘이 없어서 처지네요. 그래서 살짝 두 개를 잡아 볼게요. 예. 네, 이렇게 살짝만 걸치듯이 이렇게 두었어요. 네. 요거는 수태가 충분히 되어져 있고요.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 네. 8만원요. 네. 요거도 작은 벌브가 조금 나오다가 다치기는 했어요. 여기도 보시면 둘, 넷, 여섯, 일곱 벌브인데요. 예, 지금 요 앞으로 나오는 게 새로 나오는 벌브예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 나오던 아이들이 조금 힘이 없었고요. 포스트 다운메리인데요. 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요거는 7만원짜리 3개, 8만원짜리, 요것도 8만원이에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요거는 8개, 둘, 넷, 여섯, 여덟 개. 작은 아이들이 이제 좀 더 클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잡아줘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일단은 치울게요. <laughs> 일단은. 네. 요 아이는 제가 작년에 조금 작은 데 있었던 거, 예, 벌브, 9벌브에 지금 신화 2개 나오고 있고 조금 얘가 컸어요. 그래서 이건 비매라고 열심히 지키고 키우고 있었거든요. 예, 요거는 9만원이었어요. 몇 개가 구해져서 여러분들께, 예, 언박싱을 해드릴 수 있어서, 네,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시지스라는 거고 관계가 없는 아이고요. 예. 요 아이도 지금 밑에서 신화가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도 5만원이에요. 작년에 이렇게 해서 제가 5만원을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요거는 3아이즈라고요. 예. 포스트 다운메리에요, 다운메리. 근데 이거는 이제 요거도 다운아이즈라고 눈이 그렇고요. 요거도 다운아이즈예요. 네. 다운메리인데 보통 다운아이즈면 3i라고 해서 3립이라고 해서 다운아이즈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요거 하나 구해서 열심히 잘 키우고 있어요. 근데 포스트 다운메리가 이제 요런 느낌이에요. 그치만 요 립이 다운아이즈 이러면은 요게 이 립과 거의 같게 세 장이 있어서 그런데 요게 조금 작아요. 다른 거는 요게만 있어요. 포스트 다운메리 보면은 필 때의 모습은 똑같아요. 이렇게 콩머리가. 근데 피고 나면 달라요. 그래서 5만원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 자, 각 뭐, 예, 가격이라는 거는, 네, 예, 분명히 상품을 받아보면 차이가 날 겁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요거는 더 작았을 때도 5만원을 했고요. 3아이스 요거는, 네, 조금 제가 특별히, 예, 받은 건데요. 요렇거든요. 예, 요걸 다시 이제 심어줄까 하거든요. 큰 대로. 예. 그래서 요거는 일단 아직까지 비매이고요. 네. 지금 그때 당시 그랬어요. 저한테 주시면서도, 예, 이게 다운아이즈 이제 피워봐야 합니다라고 했었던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확실하게 이 아이는 다운아이즈라고 피었고요. 이 아이는, 네. 포스티 다운메리라고 보통 이 아이들을 해요. 그런데 이제 이 아이는 다운아이즈라고 해서 이 립이 이렇게 큰 거예요. 요새는 립이 큰 게 조금 대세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오늘 가지고 와 봤습니다. 네. 그리고, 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판매 상품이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요거는 제가 아까워서 못 자르고 이렇게 있었거든요. 네. 요거는 벌브가 둘, 넷, 여섯, 여덟, 딱 10벌브예요. 네. 요거는 엔시클리아 코디게라예요. 코디게라. 예. 코디게라 알바는 아니고요. 네, 이거는 네, 코디게라 향은 정말 예, 좋은 거 아시죠? 그리고 코디게라 하나, 요거는 조금 분주를 했어도 여기도 꽃이 올라오고 여기도 꽃이 올라오고 여기서 꽃이 올라왔어요. 얘들은 올라오는 새 벌브에서 계속 꽃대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전진이다 보니 여기에서 지금 두 개의 눈을 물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 아이가 조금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3만원이요. 요거는 코디게라 10만원이요. 네. 가쿠야 히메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진짜 석곡의 향들 또한 카구야 히메라고 어저께 여동빈스 배너님 한번 말씀하시던데, 예. 정말 예뻐요. 어제 가져온 네, 수선화 올라오네요. 실장님 이거 줘보세요. 그죠? 요거는 지금 실장님이 풀분에, 저희가 풀분에 놨다가 풀분에서 지금 이렇게 옮겨 심고 있어요. 이거는 앵석곡이에요. 앵석곡 5만원짜리가 3개, 네, 6만원짜리가 2개 이렇게 있습니다. 가쿠야 히메 예, 15,000원입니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쪽은 <laughs> 수요일날 예, 택배 발송하겠습니다. 남쪽과 중부, 중부와 남부, 북쪽은 다음 주를 기다려 봐야 될 듯 합니다. 삼척도 그렇고요. 강원도도 그렇고요. 꽃이 다 질까봐 걱정입니다. 네. 도쿄버터는 어저께 예, 나갔고요. 어리커튼요. 어리커튼 요거 커요. 네. 그러니까 뭐 이때 한 번씩 물건을 받아보면 참 다를 건데, 저희 양팡 요게 서너 개, 뭐 서너 개는 좀 그렇지만 요거만한 것도 없어서 못 팔았었던데 다 3만원 5만원 했어요. 네. 근데 한번 보시겠어요?
앙팡도 지금 이게 다 5만원씩 하던 아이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요 아이는 저희한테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왔냐면요, 젠킨시로 들어왔어요. 젠킨시. 근데 워낙 크다가 보니까 어때요? 앙팡 같아요. 네. 요거는 네, 저희가 그때 몇 개 9만원 할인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12만원이에요. 네. 노랗게 꽃이 피는 건 비슷합니다. 젠킨시, 앙팡, 어그리가툼, 린들레이가 꽃들이 비슷해요. 그렇지만 같은 어그리카툼이라도 좀 다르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린들레이는 어그리카툼과 유전자적으로 같다. 그러나 여러분 벌브를 보면 다릅니다. 그리고 비슷해 보이지만 젠킨시와 엉팡은 분명히 다르고요. 젠킨시와 어그리카툼을 크로싱해서 만드는 게 엉팡이고요. 앙팡, 엉팡, 엉팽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요거는 젠킨시예요, 여러분. 앙팡 아니고요. 젠킨시 12만원입니다. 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